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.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위 가슴에 넘쳐 흐른다. 아, 잘 있거라 경기 용인아. 하나 둘 셋 넷 미스 김도 잘 있어요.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아, 또다시 찾아오마 경기요 흥이라. 하나 둘 셋 문패도 번지수도 없는 주막에. 하나 둘 셋 넷 굳은 비 나리던 이 밤도 애절꾸려. 능수버들 하나 둘 셋 넷 능수버들 태질하는 창살에 기대어. 하나 둘 셋 넷 어느 날 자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. 하나 둘 셋 넷 무역선 오고 가는 부산 항구 제이부두 죄 많은 마도로스 이별이 무정더라. 셋 넷 닷줄을 올리면은 기적이 울고 뱃머리 돌리면은 사랑이 운다. 하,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, 굴리고 떠나가는 마도로스, 아메리칸 마도로스. 하나 둘 셋. 무패도 벼, 다같이 벼슬도 싫다마는 명예도 싫어. 하나 둘 셋 넷. 정든 땅 언덕 위에 초가집 짓고 낮이면 밭에 나가 기심을 메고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꼬면서 새들이 우는 속을 알아보련다. 하나 둘 셋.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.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학선생님. 하나 둘 셋 넷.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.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. 하나 둘 셋 넷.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셋 넷. 무엇하러 왔던가 총각 학선생님. 그리운 이별처럼 하나 둘 셋 넷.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이찬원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떠나 하지 떠나지 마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? 행복하셨습니까? 자, 이 무대 함께 뜨겁게 열정으로 불태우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 자, 이천이십이 용인에서 함께하고 있는 제육십팔 회 경기도민 체육대회. 자, 여러분들 경기도민 체육대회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아주 소중한 문구가 있죠. 경기도의 함성, 경기도의 함성 어디에서 하나로? 바로 이곳 용인에서 하나로. 자, 제육십팔 회 경기도민 체육대회가 이 모든 경기도민의 함성이 용인에서 하나로 뭉쳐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 안 듣고 가시면 아마 좀 섭섭할 수 있겠죠. 자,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노래, 저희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지금의 찬또배기를 만들어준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경기도민 여러분, 그리고 백만 용인시민 여러분, 고맙습니다.